우리 말씀 한 구절 나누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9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9절에서 11절까지 말씀 저랑 한 절씩 교독하시고요. 우리 11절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나는 사도들 가운데에서 가장 작은 사도입니다. 나는 사도라고 불릴 만한 자격도 없습니다. 그것은 내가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의 내가 되었습니다. 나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는 헛되지 않았습니다. 나는 사도들 가운데 어느 누구보다도 더 열심히 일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한 것은 내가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함께 하시죠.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할 것 없이 우리는 이렇게 전파하고 있으며 여러분은 이렇게 믿었습니다. 아멘.
아멘.
예. 오늘 주제는 은혜예요. 은혜인데 오늘 예배 후에 우리 잠깐 또 모여서 같이 이야기 나눌 그 예수님의 사람 그 챕터도 은혜, 이제 하나님의 은혜가 믿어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잠깐 생각들을 나눌 텐데, 은혜라는 거를 좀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또래에 따른 사람들보다 많이 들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 머무는 청년들이 많이 듣는 이제 단어 중에 하나가 이 은혜일 거예요. 교회 밖에 있는 친구들은 뭐 자기들 친구 중에 이름이 은혜인 친구가 있을지 몰라도 은혜라는 단어를 그렇게 많이 접할 기회는 사실상 없습니다. 교회 안에서 참 많이 이야기되고 또 들려지는 얘기가 은혜인데, 정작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은혜가 뭐니? 라고 물어봤을 때 이렇게 설명을 해주기가 참 어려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 교회 안 다니는 친구나 아니면 여러분 교회에 있는 친구들 중에라도 여러분에게 야, 교회 사람들이 은혜 은혜 이렇게 참 얘기 많이 하고 CCM 찬양도 들어보면 뭐 은혜로다 뭐 은혜 은혜 얘기가 많은데 은혜가 뭐니? 라고 물어보면 여러분 어떻게 대답해 주겠습니까? 한번 지금 속으로 좀 생각해 보시죠. 은혜가 뭐냐라고 물었을 때 여러분이 뭐라고 대답을 해줄까요? 우리 목사님이 그러는데 그게 헬라어로 카리스라는 단어래. 그러면서 막 이렇게 설명을 할 수도 있겠죠. 근데 교회 용어에서 은혜라고 한다 그러면 참 쉽지 않은 겁니다. 저도 뭐 선뜻 어떻게 설명을 할까 고민이 많은 것 중에 하나인데, 이게 한자로 은혜는 은혜 은자에 은혜 해자입니다. 이게 참 힘들어요. 은혜 은자에 은혜 해자. 은혜가 뭔데? 그 은혜를 사전적으로 하면 고맙게 베풀어주는 신세나 혜택.
그러니까 고마운 일을 내가 받게 되면 그걸 은혜라고 이제 사전적인 얘기에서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은혜라는 게 교회에서 많이 쓰인 게 이제 보편화돼서 그런지 기독교에서 하나님의 은총을 이루는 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은혜예요. 그 은총은 뭐냐? 특별히 이제 기독교에서 하나님의 은총에 대해서 은혜라고 얘기한다고 하는데, 그럼 은총은 뭐냐? 은총을 또 사전에서 찾아보면 높은 이에게 받는 특별한 사랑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은총도 교회 용어처럼 교회에서 많이 쓰이다 보니까 기독교에 한정돼서 인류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럼 은혜가 뭐냐? 하나님의 은총인데 인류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은혜라고 한다. 이게 기독교적인 정의고, 이걸 좀 더 개인에게 적용한다면 특별하게 받은 사랑. 그러니까 이게 뭔가 대가가 아니라 특별하게, 그러니까 어떤 이유 없이 조건 없이 특별하게 나에게 베풀어진 사랑, 내가 받게 된 사랑이 은혜라는 겁니다. 이러면 조금 이제 개념은 서겠죠. 그 관점으로 오늘 본문을 보면 사도 바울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나는 사도인데 사도 중에서 가장 작은 사도야. 왜냐하면 나는 사도라고 불릴 만한 자격이 없는 사람이야. 왜냐하면 나는 교회를 박해했던 전력이 있는 사람이야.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내가, 그런 자격이 없는 사도라고 불릴 만한 자격이 없는 내가 하나님의 은혜, 특별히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얘기하는 거죠. 이 특별하게 나에게 베풀어 주시는 이 사랑을 통해서 내가 사도가 되었어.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도가 뭐죠? 사도. 사도. 들어는 보셨죠? 교회를 다니면 뭐 12사도, 제일 우리가 잘 많이 듣는 건데, 여러분 교회 안에 이제 직분들이 많잖아요. 목사도 있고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뭐 여러 직분이 있는데, 주님 오시는 날까지 이 교회 안에 이 직분은 계속 이제 받는 사람들이 생겨날 겁니다. 뭐 작년까지는 집사님이었는데 올해 당회를 거쳐서 뭐 권사님이 되신 분들도 있고, 또 그 권사님이 시간이 지나서 교회에서 많은 봉사를 통해서 또 장로님이라는 직분을 받게도 되죠. 그러니까 직분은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이 땅에 교회가 존재하는 한 계속해서 직분자들은 생겨날 겁니다. 또 집사님도 계속 생겨날 거고 권사님들도 계속 생겨나겠죠. 여기 앉은 여러분들 중에는 집사님이 되시는 분이 몇 년 안에 생길 거예요. 제일 큰 후보가 우리 지금 저 방송실에 계신, 저 부산에 계신 한 분이 계신데, 조만간 이제 이미 집사죠? 이미 집사님이고 조만간 또 권사님이 되실 거예요. 5년 지나면. 그리고 여기 계신 그 방송실 부스 바로 앞에 계신 한 분도 조만간 집사님이 되지 않겠나 이런 예상을 해보는데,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교회가 존속하는 한 직분자는 계속 새로 생겨납니다. 근데 한 직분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다시는 생겨나지 않는 직분이 하나 있어요. 이건 뭐 절대 다시 생겨날 수 없는 직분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사도입니다. 사도. 왜냐하면 이 사도라는 직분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육신의 몸을 입고 구속사역을 진행하신 그 공생애 동안 직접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과 교제하며 주님의 가르치심을 받은 사람들에게서 그 중에 특별하게 선택받은 사람에게만 부여된 직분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육신의 몸을 가지고 오셔서 그때 내가 했던 일이 좀 부족해. 그래서 좀 공생애 이 구속사역 좀 더 해야 되겠어 하면서 여러 사람들을 만나서 가르치시고 하면 뭐 또 생길 수 있겠지만 그럴 일은 없으니까. 그럼 이 사도라는 직분은 앞으로는 다시 생겨나지 못하는, 그때 주님과 함께 있었던 그 사도들 외에는 다시는 누구도 사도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이게 엄청난 거죠. 근데 그 조건이 말씀드렸듯이 예수님을 직접 눈으로 뵙고 그분과 함께 생활하면서 그분의 가르침을 받은 사람들 중에서 뽑혔어요. 근데 우리가 얘기하는 오늘 이 고린도전서를 쓴 사도 바울은 사실 예수님과 그런 생활을 같이 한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도 뭐 교회를 박해했던 이유도 있지만 사실 그 사도를 뽑는 그 선택의 기준 자체에 후보군에 들어갈 수 없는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초대교회에서 사도로 칭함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그걸 가지고 야, 나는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과 함께 대화를 나눈 적도 없고 그분에게 직접 가르침을 받은 그런 사사를 받은 일도 없는데 내가 사도가 됐어. 그 후보에도 들 수 없는 난데 내가 사도가 됐어. 이게 정말 하나님의 은혜야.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총 사도가 몇 명인지 아세요? 총 사도란 직분을 얻은 사람이 이 땅의 인류, 모든 인류 통틀어. 좀 생각나는 대로 한번 얘기해 주시죠. 영인 형제는 뭐 알 것 같은데. 몇 명? 일단 12명이 있죠. 12명이 있는 건 아시죠? 예, 거기에 가룟 유다가 이렇게 되면서 새로 한 명을 뽑아요. 사도행전에 맛디아라는 사람을 사도로 선출합니다. 그러면 가룟 유다까지 해서 13명이 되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 오늘 사도 바울도 사도라 칭함을 받았으니 총 14명입니다. 이 14사람 외에는 앞으로 주님이 오신 그날까지, 아니 그 이후에도 사도라 칭함을 받을 사람은 더 이상 생겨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얼마나 이게 대단한 직분입니까? 제가 그런 생각을 성경을 읽다가 이제 어릴 때죠. 어릴 때 성경을 읽다가 구약에서 보면은 하나님이랑 이제 대화를 하는 사람들이 나와요. 뭐 아브라함도 그렇고 모세도 그렇고. 와, 이게 너무 부러운 거예요, 처음엔. 야, 어떻게 하나님하고 대화를 해?
근데 그들도 하나님을 직접 눈으로 뵙고 대화한 건 아니잖아요. 그러다 이제 신약을 읽다 보니까 예수님 주변에 예수님과 같이 3년 동안 생활을 한 사람, 와, 그 사람들을 보니까 이건 더 부러운 거야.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이 지구가 생겨나고 이 지구상에 사람들이 생겨났잖아요. 그 사람들이 생겨난 그 아담과 하와 이후에 지금 2025년 이때까지 이 지구별을 거쳐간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 셀 수도 없겠죠. 뭐 하나님은 그 사람들 다 기억한다 그러면 진짜 대단한 거잖아요. 수없이 셀 수 없는 많은 인생들, 많은 사람들이 이 땅, 이 지구별을 살다가 지나가고 스쳐갔습니다. 그 정말 수많은 사람들 중에 딱 그 시절 주님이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셔서 사람들과 더불어 먹고 마시며 지내는 그 시간, 그 시간 동안에 한정된 지역, 그 지역에서 주님을 만났던 그 사람들, 우리 성경에 등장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특히 예수님의 제자들, 그 사람들은 얼마나 큰 혜택이냐는 거예요. 이 땅에 육신의 옷을 입고 오신 하나님을 직접 눈으로 뵙고 만나고 마주하고 이야기 나누는, 정말 이 땅을 스쳐 지나간 그 많은 인생들 중에 얼마나 큰 혜택과 복을 얻은 사람이면 그 은혜를 정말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눈으로 보고 만날 수 있는 그 혜택을 누리냐는 거예요. 그럼 정말 엄청난 복을 얻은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제가 그런 사람을 보면서 첫 번째 든 생각은 너무너무 부러운 거예요. 야, 어떤 복을 받았길래 이 땅에 예수님을 직접 눈으로 보고 만나? 우리의 소망은 주님을 만나는 건데 이 사람들은 이미 다 주님 육신의 예수님을 만나고 같이 밥 먹고 같이 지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언뜻 생각할 때, 야, 내 눈앞에 예수님을 만나, 내 육신의 눈으로 예수님을 만나고 내 손으로 예수님을 만져보고 예수님과 내가 말하고 예수님의 목소리를 내가 들었어. 여러분, 이 사람들은 어마어마한 믿음이 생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 상식으로. 근데 우리 성경을 보면 희한하게도 그 사람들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뭐 저희랑 비교할 건 아니지만 그렇게 저희가 기대한 것만큼 생기지 않았던 것 같아요. 심지어 예수님을 죽이기까지 했어요. 그러면서 제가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 이 믿음이란 게 환경에 크게 영향을 안 받겠구나. 여러분, 그 사람들은 얼마나 큰 혜택입니까? 내 눈앞에 지금 예수님이 계신데, 근데 예수님을 믿는 믿음은커녕 예수님을 죽이는 일에 가담하게 됐다. 가룟 유다 그렇잖아요. 예수님과 3년 내내 같이 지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주님을 향한 바른 믿음의 사람이 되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내 환경과 조건이 아무리 좋아도, 예수님이 진짜 내 눈앞에 늘 계셔도, 3년 동안 내가 정말 먹고 마시고 동고동락 같이 했어도 믿음이 안 생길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든 생각이 믿음에 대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믿음이 없다, 내 믿음이 이렇게 자라지 않는다, 환경 탓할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 엄마 아빠가 안 믿으니까, 난 믿는 가정에서 태어나지 않았으니까 이 정도만 하는 것만도 다행이야. 그런 핑계가 안 된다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환경에서도 이렇게 주님을 향한 믿음이 생기지 않는다면 환경은 우리 믿음에 영향을 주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럼 반대로 내가 아무리 열악한 환경 속에 있다 해도 그 열악한 환경이 내가 믿음을 키워가고 주님을 향한 믿음이 자라나는데 방해 줄 수 없다라는 거예요. 발목 잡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믿음이 자라나는 것, 이게 우리 청년들, 특히 여러분들, 이제 여러분들과 저는 이제 거의 뭐 부모와 자식만큼의 차이가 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드는 생각이, 왜 우리 때만큼 이 친구들은 믿음에 대해서 집중 못하고 왜 우리 때만큼 하나님에 대한 절실한 사랑이 좀 없어 보이지? 제 눈에. 실제 그렇다는 게 아니라 제 눈에. 왜 이렇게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크게 열정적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었어요. 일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그 환경적인 요인도 분명히 있겠죠. 저는 개발도상국에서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말이 좋아 개발도상국이 후진국에서 태어난 사람이에요. 후진국에 태어나서 살아와서 OECD 가입하는 그 시절을 겪은 사람입니다. 저는 그러니까 열악한 대한민국에서 태어나서 자란 사람인데, 여러분들은 여기 대부분의 여러분들은 선진국 이후에 태어난 사람들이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니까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의 모습이 제 눈에 뭐 차든 안 차든 어쨌든 다를 수밖에 없는 건 이미 선진국에서 태어나서 자라나고 교회를 다니고 생활을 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저와는 분명히 다른 양상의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여러분들의 믿음이 적다, 혹은 자라지 못했다, 이런 판단을 하는 것이 제 불찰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환경 때문에 얘네들이, 이 친구들이 믿음이 안 자랐어? 아니라는 거예요. 환경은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한다. 결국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주님을 만났느냐 못 만났느냐, 주님을 만나고 싶은 열망이 있느냐 없느냐, 이것이 여러분들의 믿음에 대해서 훨씬 더 중요하게 작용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목사님, 믿음이 그럼 자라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믿음을 키우려면, 정말 좋은 믿음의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뭐라도 좀 해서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좀 얘기하기가 좀 쉽지 않은 얘기긴 하지만 믿음은 내 힘으로 훈련해서 자라는 건 아닙니다. 주님을 향한 믿음은요, 주님이 주셔야 돼요.
믿어지는 은혜, 그걸 그래서 은혜라고 하는 겁니다. 주님이 나의 구원자 되셨다. 내가 그러면 뭐 신학교를 2년 정도 다니면 생기나? 아니면 성경 공부를 며칠, 뭐 아니면 어느 코스를 하면 이거는 생기는 믿음이야? 그게 아니고 이건 정말 하나님이 주셔야만 하는 겁니다. 그걸 그래서 우리는 은사라고 해요. 선물이라는 표현입니다. 은사는. 믿음은 선물이에요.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것, 그것밖에 해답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그 믿음은 생겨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내 환경이 열악해, 아니 내 환경이 너무 좋아, 상관없이 하나님이 내게 주셔야만 내가 가질 수 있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러니 믿음은 은사고 믿음은 은혜라고밖에 설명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한 가지 생각하죠. 그럼 하나님이 주시고 싶으면 주고 말고 싶으면 마는 거니까 내가 믿음이 있든 없든 그건 내 책임이 아니네. 이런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 하나님이 성경에서 늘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도 구하여야 내가 너에게 주겠다라는 거예요. 양떼가 너에게 많을지라도 내가 구해야 내가 너에게 주겠다. 이게 하나님이 우리를 다루시는 방법입니다. 믿음에 대해서, 내가 믿음 없음에 대해서 개탄이 생긴다. 나는 신앙생활을 20여 년 이상을 했는데 왜 나한테 이 정도의 믿음이 안 생길까? 그런 어떤 후회라든지 그런 안타까움이 생긴다면 하나님께 구해야 된다. 하나님 내게도 믿음을 좀 주십시오. 내가 어떤 훈련 과정, 어떤 프로젝트, 어떤 코스를 해서 내가 믿음을 갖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내게 믿음을 주십시오. 그래야 주님께서 주신다는 거예요. 그게 은혜라는 겁니다. 믿음뿐만 그렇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모든 것들, 여러분들의 지금 환경과 생활과 여건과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서 얻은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이 뭔가를 획득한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이 어디 가서 아이템을 줍듯이 얻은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이 지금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 거의 99%는 여러분들이 어디서 득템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거라는 겁니다. 내 부모님, 내 가정 환경, 내 주변의 친구들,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 내가 받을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물론 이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니까 주신 거지만, 그게 자격이라면 또 자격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뭔가 내가 업적을 이루고 내가 뭔가를 해내, 뭔가 내가 미션을 클리어했기 때문에 주어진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내게 그저 선물로 주신 거라는 거예요. 그게 은혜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 은혜가 앞으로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날들 속에도 계속 지속돼야만 합니다.
근데 이제 안심할 수 있는 것은 이제까지 여러분들이 살아오면서 받은 그 은혜, 이건 사실 기적과 같은 일들이잖아요. 내가 하루하루 살아온 것도 기적인데 그 기적을 하나님이 앞으로 중단하지 않겠다라는, 중단하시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이제까지 나에게 기적처럼 베풀어 오신 이 은혜를 하나님이 내 앞으로의 남은 삶 속에도 하나님이 여전히 그 기적을 베푸시겠다는 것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 늘 말씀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시는 것이죠. 그것도 은혜라는 거죠. 이 은혜를 소유하고 이 은혜를 정말 누리는 사람답게 우리 청년들이 좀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은혜 속에 머물면 그럼 나도 하나님을 좀 사랑하는, 정말 주님을 내 주인으로 모시고 정말 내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는 그런 정말 믿음이 자라나는 그런 사람이 되겠다라는, 되고 싶다라는 소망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소유한 사람답게, 그 은혜를 누리는 사람답게 이제 그 은혜를 누리는 사람에 걸맞는 인생을 나도 살고 싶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내게 믿음을 허락해 주십시오. 내게 믿음을 주십시오. 입술을 열어서 하나님께 간구하는 그런 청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사도 바울의 오늘 고백처럼 내가 나 된 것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것. 여러분들이 이제까지 살아온 여러분들의 모습도, 앞으로 여러분들이 되어질 여러분들의 모습도, 앞으로 살아가는 그 많은 날들 속에 하나님으로부터 얻게 되는 많은 축복도 결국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구나라는 고백을 할 수 있는 그 믿음을 갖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하나님으로부터 온 거야. 이게 정말 여러분들 마음에 있었으면 좋겠어요. 뭐 그냥 생긴 거지 뭐. 아니, 우리 아버지가 잘 벌어서 누린 거지 뭐. 아니야, 내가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잘해서 이게 나한테 떨어진 거야. 물론 그런 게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 모든 바탕에 그마저도 내가 그 노력을 할 수 있는 것마저도 하나님 내게 건강을 주셔서, 하나님이 내게 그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이 내게 그런 시간을 주셔서 가능했구나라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는 그 고백을 일상에서 늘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얻어가는 것, 정말 은혜를 은혜로 여길 줄 아는 그러한 인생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따가 좀 더 이따가 다 나누겠지만 이게 정말 은혜구나라는 것을 깨닫는 심령이 되기 위해서 여러분 좀 입술을 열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정말 은혜를 은혜로 여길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스쳐 지나가서 당연한 걸로 여기는 게 아니에요. 정말 이게 은혜구나. 하나님, 내가 무릎을 치며 아, 이게 은혜군요 라고 고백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위해서 기도하는 그러한 청년의 시절을 보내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와 같은 은혜의 주인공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은혜를 하나님 허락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젊은 시절을 사는 인생의 봄날을 사는 우리 청년들, 이 심령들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 하나님이 주신 것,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을 확신하고 깨닫는 귀한 인생들 될 수 있도록, 그러한 심령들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할 줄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줄 아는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이들이 하나님 이들의 젊은 날에 하나님을 향해 입술을 열어 은혜를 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믿음을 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 감사의 영광을 올릴 수 있는 입술의 고백을 드리는 진정한 주님의 백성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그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며 인도하시며 도우심이 은혜를 은혜로 여기는 믿음을 갖기 위해 또 은혜를 구할 줄 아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 위해 결단하는 여기 모인 우리 주님의 귀한 청년들 머리머리 위에, 이들의 인생 위에, 이들의 앞으로의 살 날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